더듬더듬 성경읽기 요한복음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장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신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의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해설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입니다. 1절에서 3절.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말씀이십니다. 그분은 빛과 생명이십니다. 4절에서 10절. 주님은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셨으나 세상은 어두워 빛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빛이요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있었는데 그가 요한입니다. 6절에서 8절. 세상은 어두운 세상에 오신 왕을 거부하나 그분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것은 자연적인 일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아진 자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을 계시하십니다. 14절에서 18절. 육신을 입고 인간이 되셨으나 그분의 영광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여기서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성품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신성이 완전하고 충만하게 드러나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께 나아가는 자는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됩니다. 요한은 자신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19절에서 28절. 요한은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400년 만에 등장한 선지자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메시아로 오해될 지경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서 보냄을 받은 자들이 너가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요한은 자신을 부정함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는 이사야의 예언과 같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합니다. 그의 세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리스도를 가장 먼저 알아본 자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 앞에 자신이 누군지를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29절에서 36절. 요한은 이튿날 주님을 보고 사람들 앞에서 외칩니다. 그분은 백성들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 드러내기 위해 그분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31절. 그분은 죄인이 아니심에도 세례를 받음으로 스스로 죄인과 같이 여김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실 것을 드러내십니다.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머무는 것을 요한이 목격하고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임을 알게 됩니다. 또한 요한은 성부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 이렇게 성부와 성령께서 친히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도 동일하게 증거합니다. 34절. 또한 그분은 메시아이십니다. 37절에서 42절. 요한의 말을 듣고 요한의 두 제자 안드레와 요한은 주님을 따라갑니다. 그들의 메시아 사상은 주님의 그것과 달랐지만 말입니다. 메시아를 만난 그들은 형제들에게 그 사실을 전하고 안드레의 형제 베드로가 주님을 찾아갔을 때 주님은 그를 게바라 하심으로 교회의 초석이 될 것을 드러내십니다. 그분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이십니다. 43절에서 45절.
주님은 이튿날 빌립을 부르시는데 빌립은 친구 나다나엘에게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예언한 자를 만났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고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시나 또한 사람의 아들로 오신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46절에서 51절. 참으로 경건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칭찬을 받은 나다나엘은 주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49절. 그는 왕으로 오셨으나 백성들은 거부했습니다. 11절. 그러나 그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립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그분을 영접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2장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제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해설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첫 표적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일입니다. 세상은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과 같습니다. 흥겨워 보이지만 결코 채워질 수 없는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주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셔서 그들의 채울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을 그분께서 채우심을 보게 하십니다. 채울 수 없는 그들의 기쁨과 만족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언약의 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들의 포도주가 될 것입니다. 기쁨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성전에 들어가 소동을 일으키시는데 이는 성전의 주인이신 분이 그 의미를 상실한 성전을 심판하신 사건입니다. 13절에서 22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한 표적을 보이라고 요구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어두운 세상에 오셨을 때 그들이 가졌던 마음, 악하고 음란한 마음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짓겠다고 하시나 어두운 사람들은 그것이 주님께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인 줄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부활하신 후 이 땅에 그분의 신비적인 몸인 교회를 두십니다. 우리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임을 알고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까? 유월절에 많은 이들이 예수의 표적을 보고 믿었습니다. 믿음은 참된 믿음과 거짓 믿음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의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주님은 그들에게 몸을 의탁치 않으셨습니다. 23절에서 24절. 그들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람의 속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나를 살피십니다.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살펴야 합니다. 자신이 참된 믿음 가운데 있는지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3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해석입니다.
믿음에는 참된 믿음과 거짓 믿음이 있듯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와 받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증거를 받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비록 지금 거듭나지 않은 가운데 있어도 그리스도께 나와 은혜를 구하면 거듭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선생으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에게 거듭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져도 그런 방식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거듭날 수 있냐고 묻는 니고데모에게 주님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분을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거듭난다고 가르치십니다. 거듭난 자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거듭나는 것은 성령의 신비로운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는 진리에 순종치 않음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님이 드러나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29절. 그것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를 알고 그리스도를 알면 그런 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을 기뻐합니다. 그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세상에는 그렇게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당신이 주님을 향해 가진 태도로 증거됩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즐거워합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거듭나지 않았다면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읽기 요한복음 1장에서 3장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